안녕하세요. 교과서에 다시 답을 달아보는 시간 다시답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폭력의 르네상스를 꿈꾸는 아베의 속마음을 들여다봤는데요. 아베의 뒤에는 은밀하면서도 강력한 조직이 움직이고 있어요. 오늘은 일본의 오른팔, 일본회의에 대해서 다시답을 달아볼게요. 일본회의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영광에 사로잡힌 사람들. 그들은 자신들이 생각하는 가장 영광스러웠던 일본으로 돌아가고 싶어해요. 메이지 헌법에 따라 천황이 권력을 가졌던 나라로의 귀향을 꿈꾸는 거죠. 이십일 세기의 신정일치를 이야기하는 것이 어이가 없는 게 당연한데요. 우리나라에서 신정일치를 떠올리려면 궁예를 소환해야 할 정도니까요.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
그런데 일본회의가 지금에 와서 신정일치의 꿈을 펼치는 이유는 그들의 조직이 만들어진 과정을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일본회의는 일본을 지키는 국민회의 그리고 일본을 지키는 모임이라는 두 개의 단체가 합쳐져 만들어진 단체예요. 일본을 지키는 국민회의는 정치 조직의 성격이 강하고요. 일본을 지키는 모임은 종교 조직의 성격이 짙죠. 이 둘은 원래 설립 때부터 같은 사무국을 사용해오다가 천구백구십칠 년 일본회의라는 이름으로 통합되게 됩니다. 그들이 꿈꾸는 신정일치가 완성된 조직이 생겨난 거죠. 일본회의의 내부를 간단히 정리해볼게요. 일본회의에는 이론을 만들고 실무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들은 전쟁 이후에 가장 강력했던 신흥종교인 생장의집 출신 정치인들이에요. 한편 일본의 토착 종교인 신토의 본부인 신사본청을 중심으로 하는 신사계는 대중동원이나 자금을 대는 일을 담당하며 조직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있죠. 더 나아가 신사계는 자신들의 강력한 자금력과 영향력을 활용해 일본회의 내부의 정치인들이 우파 정치인으로 성장하고 당선될 수 있도록 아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협력하고 있어요. 자신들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일본회의는 다양한 대중조직을 가지고 활동해요. 황실 중심, 헌법 개정, 애국교육, 국방 강화, 신사참배 등 이십 년간 다양한 분야에서 세력을 확장해가고 있죠. 더 큰 범위에서 보면 일본회의는 다양한 전쟁 후 만들어진 우익단체들의 대중운동을 위한 통합지휘본부라고 할 수 있어요. 정치와 종교가 유기적으로 연결된 일본회의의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해요. 아베 이 차 내각의 열아홉 명 중 열다섯 명이 일본회의 출신이었고요. 일본의 국회의원은 참의원과 중의원을 합쳐 약 칠백십 명 정도인데요. 그중 약 삼백여 명이 일본회의 회원이라고 해요. 지방의원 중에는 천육백여 명이 일본회의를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내각의 칠십오 퍼센트, 의회의 사십 퍼센트, 그리고 지방의회까지 장악하고 있는 거죠. 일본회의가 사실상 일본 사회를 이끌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일본회의의 실소유주는 일본의 토착 종교 집단인 신토라고 할 수 있어요. 메이지 유신부터 제이 차 세계대전이 패전으로 막을 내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신토는 국가의 관리를 받으며 폭발적으로 성장해요. 그 중심에는 신사본청이 있었고요. 당시 일본 정부는 기존의 신토를 변형해 종교를 넘어 문화로 만들고자 했어요. 천황 중심의 강한 국가를 만들기 위한 조치였죠. 지금도 팔만여 곳의 신사가 있을 정도이니 신사본청이 일본 내에서 어느 정도의 힘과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겠죠. 신토는 일본회의에 대중을 동원하고 큰 자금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면서 일본회의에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어요. 이제 일본회의가 왜 이렇게 천황 중심의 국가를 외치며 종교색을 띠고 메이지 유신 시대로 돌아가고 싶어 하는지 아시겠죠?
아베는 일본회의의 창립 구성원이에요. 그리고 일본회의의 국회의원 모임인 지방의원연맹을 만든 장본인이죠. 일본회의는 아베를 앞세워 메이지 헌법으로 돌아가자는 운동을 일으키고 있고 천황은 신이라는 신토주의를 확장시키고 있어요. 신토는 종교가 아니고 상식이라는 논리에 따라 국가적으로 지원을 하고 학교에서도 신토를 하나의 문화로 가르치기 위해 온갖 수를 쓰고 있죠. 영광을 얻기 위해서는 희생이 뒤따라요. 그 희생의 이름이 인종주의, 성차별주의, 파시즘이에요. 일본은 과거의 영광을 되살리기 위한 판도라를 열면서 과거의 나쁜 생각들도 함께 꺼낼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나쁘지 않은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교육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려고 끊임없이 시도하고 있죠. 지금도 모든 힘을 다해 역사를 왜곡하고 교과서에 자신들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일본의 모습을 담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거짓으로 가득 찬 나라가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일본회의가 이렇게 강력한 세력을 만들게 된 근본 원인을 따라가다 보면 전쟁 직후에 일본을 만나게 되는데요. 전쟁 직후 사회주의가 급격히 확산되던 일본 사회가 미국에게는 심각한 위협이었어요. 미국은 일본을 자신들의 손아귀에 두기 위해 한 사람에게 주목합니다. 일본의 A급 전범 기시노부스케입니다.